아이고 난! 가자, bottom으로. 살려주세요!
Heroes never die.
아, 씨발. 아, 씨발!
돈이 없으면 만들면 돼.
훗! 핫! 와, 리신! 아, 포탄 밀고 갈 걸 그랬다. 어차피 죽이러 올 새끼도 없는데.
Heroes never die.
소름.
이게 진짜 수도승이지. 수도승은 원래 비살생임.
Mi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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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
난 주먹으로 말해.
하! 아, 씨발로.
들어와. 들어와, 이 비음신아.
꼼짝 마! 아님 말고 상관없어.
다 내꺼. 하하하하. 이리 와, 너. 쉬워. <laughs> 비가 아까. 뭐고? 너, 너 포탄 맞고 있노?
아, 포탑이 때리는 줄도 몰랐네.
뭐고, 이 개새끼고. 덤벼, 씨발로마. 아파. 덤벼, 씨발로마. <laughs> 아, 존나 씨발 개재밌어.
미쳤다. <laughs> 씨발.
<laughs> 야, 눈에 띄면 다 죽여. 아, 집 갔다 오자. 삼천 원 모였어. 어, 나서스 저기 있다. 나서스 죽이고 갈까? 어, 씨발.
언제 저까지 갔노?
하나, 둘, 이리와. 어퍼컷! 빠빠! 아, 씨발. 수면띠!
크, 하이머 살렸다.
바이리시, 발기거든. 어?
<laughs>